안녕하세요. 저는 안산 디자인 문화고등학교 2학년에 다니고 있고 밝고 긍정적인 성격을 갖고 있는 18살 정라연입니다.
방금 전에 선생님이 수업하셨던
제가 이번에 연기하게 된 수양이라는 캐릭터는요. 다른 사람들 앞에서 존재감도 없고 자존감도 낮고 소심함의 끝판왕을 보여주는 그런 친구인데요. 이 친구가 연극 동아리 고등어를 통해서 연기를 시작하게 되면서 자신의 새로운 모습을 발견하고 그로 인해서 점점 더 당당해지고 자존감도 높아지면서 성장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.
내가 아닌 것 같아. 방금 난 줄리엣이었어. 한 시간도 안 자고 준비한 피아노 연주에는 정말 행복했어.
고등어 활동을 통해서 저는 이번에 새로운 도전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그 공연 때 실수는 좀 난 지금 준비하면서 난 더 앞으로 나아가고 더 많은 경험을 하고 더 많은 것을 배우고 싶은데
뭔가 독백을 직접 써본다든지 그리고 새로운 캐릭터들을 연기해보고 발표함으로써 저의 새로운 성장과 그리고 많은 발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이대로 멈춰있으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걸 할 수가 없잖아. 네가 내게 알려준 일상의 소중함 잊지 않고 기억할게.